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칠 호선 춘의역, 일 호선 부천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십사 층 건물 스물여섯 세대 아파트 등기로 나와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일 층 자주식 주차로 백 퍼센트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 여러 타입 있으니 여러분께서 고르시면 됩니다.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펜트로 되어 있어서 신발, 그리고 또한 각종 조그만 짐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도 충분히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움직이실 때 신발 갈아 신을 때 불편함이 없으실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서 여다지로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타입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거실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자, 창 밖을 보시게 되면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어서 지금 인프라가 더 좋게끔 구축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장점은 모든 가전제품들이 거의 다 무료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사 인용 소파를 놔도 충분한 공간이 지금 활용하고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이제 티비를 볼 수 있게 해서 넉넉하게 제가 앉아도 여유롭게 여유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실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넓은 디귿자형으로 지금 구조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식탁 같은 경우는 육 인용이 들어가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까지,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가장 제일 좋은 장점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옵션이 엄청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광파오븐, 자, 냉장고, 자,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마찬가지고 넓게 빠져서 여러분들이 마주보고 있어서 뭐 애기가 놀든 애기가 다치지 않게끔 보면서 대화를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가스레인지 보시면 하이라이트 이 구, 그리고 가스레인지 일 구, 그리고 음식 하시기에 국을 데우기에 너무 답답하신 분들 많죠. 가스레인지가 제일 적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굳이 놔둘 필요가 없어요. 놔둘 필요가 없어서 이쪽에 선반, 뭐 작은 선반을 놔두셔서 이쪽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아마 여성분들이 가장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도 있어서 환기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개 못 시켜드렸는데 식기세척기, 이것 또한 마찬가지고 이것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옵션은 가전제품은 거의 다 무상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넓게 되어 있어서 보시다시피 삼 점 사 미터, 삼 점 칠 미터 엄청나게 큰 이제 안방인데요. 여기에 뭐 더블 침대 놓으시고 창도 두 군데 나 있어서 환기나 아니면 내가 바깥을 바라보고 싶을 때 다 바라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옵션도 마찬가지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안쪽으로 자 보실게요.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문으로 되어 있어서요. 자, 보시면 화장대도 있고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붙박이장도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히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같이 보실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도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쓰시기에도 내가 뭐 변을 보거나 뭐 샤워하거나 자 문제 있지 않을 만큼 그 정도의 크기고요. 수납 공간도 충분히 다 수건 놓고 뭐 일반 뭐 칫솔이나 이런 거 놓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이동하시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자녀분이 두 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중간방, 작은 방에 똑같이 이제 침대나 책상 이렇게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공간 자체가 좁은 게 아니어서 아이들이 뭐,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런 학생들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여기에도 수납 공간, 뭐 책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책장을 놓으시고요. 이쪽에 좀 책을 좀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도 충분하게 꾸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도 있어서 환기나 개방감이 엄청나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마찬가지고 창이 나와 있어서 좀 개방감이 더 있을 거고요. 여기에 어, 자녀분들 놓으신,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싱글 침대 놓으시고요. 이쪽에 책상, 의자 놓으시고 뭐 컴퓨터 있으시면 수납 공간도 이쪽으로도 충분히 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고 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 여기는 무료 옵션이 엄청나게 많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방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이제 그레이색으로 이제 선반, 이제 수납장이 다 되어 있고요. 그 넓은 공간 활용도 좋고, 그 인테리어 거울, 그리고 젠다이 선반이 있어서 뭐 샤워용품 올리시기에도 엄청나게 좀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는 욕조 있으시 엄청나게 좋으실 거예요. 어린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샤워하다가 이제 갑자기 목욕하고 싶다고 하시는 애들이 엄청 많은데, 샤워하다가도 이제 목욕할 수 있게끔 목욕탕 굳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목욕탕 가지 않아도 이제 목욕할 수 있게끔 욕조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앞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아파트고요. 여기에 가장 제일 장점은 모든 가전제품이 다 무상 옵션이라는 거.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문의사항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보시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 팀장이었습니다.